안녕하세요, 아로랑입니다. 오늘은 멀티 충전기 리뷰인데요. Baseus gan two Pro quick charger 간단한 unboxing과 사용 후기입니다. 아, 버전 이는 사실 팔월 중순쯤에 이미 나왔고요. 그래서 버전 이가 나왔다는 말씀도 드리고 이 버전 일과의 차이점이 뭔지 볼 겸 해서 네. 구성품은 충전기와 Type-C 케이블 들어있습니다. 색상은 화이트하고 블랙 있고요. 이 Type-C 케이블은 최고 백 와트 충전을 지원하고 씨투씨의 길이는 일 미터 정도입니다. 아, 가격은 백이십팔 위안에 나왔는데 한 이만 이천 원 정도예요. 이 버전 일이 이만 사천 원 수준이었으니까 오히려 좀 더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뭐 이 가격은 그런데 중국 내에서 판매하는 가격이고요. 한국에서 구입하실 때는 여기에다가 이제 또 업자들의 마진 한 몇천 원 붙여서 이제 그 가격으로 구입하시게 되겠죠. 우선 버전 일과 외관상 차이점을 보면 후면에 gan two Pro라고 적혀 있습니다. 네, 바로 구분이 되죠. 그리고 단자의 위치가 좀 조정이 되었는데요. 이 충전기를 사용할 때 엘이디가 위로 오게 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오른쪽 버전 일을 보시면 이제 반대로 각인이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좀 헷갈렸는데 요 왼쪽에 버전 이를 보시면 제대로 각인이 된 걸 볼 수가 있죠. 어, 뭐 저도 버전 이 일을 사용하면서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건데 이렇게 비교하다 보니까 네, 아무튼 제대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길이가 보시다시피 버전 이가 오 밀리미터 정도 짧아졌습니다. 두께나 기타 다른 사이즈는 거의 똑같고요. 아, 무게는 실측을 해보니까 버전 이가 오 그램 더 무거운 백이십칠 그램 나왔습니다. 뭐 기타 외관상 차이점은 없고요. 그리고 스펙상의 차이점이라면 버전 이가 출력이 좀 좋아졌습니다. 씨원, 씨투, 유에스비 각각 육십오, 육십오, 육십 와트까지 지원이 되고요. 어, 뭐 비피에스라고 이 Baseus Power Split 뭐 이런 기술이 이 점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씨원, 씨투가 이제 각각 최고 육십오 와트까지 충전이 가능해졌다는 <laughs> 설명이고, 아, 그리고 버전 일에서는 미지원이었는데 삼성 pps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도, 어, 이번에는 정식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. 뭐 나머지 사양은 버전 일과 거의 흡사하고요. 지원되는 기기들도 거의 비슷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비씨티라고 이 Baseus Cooling Technology 뭐 이런 게 있나 봐요. <laughs> 그런데, 어, 그래서 네, 발열이 좀 개선되었다 정도. 근데 실측을 해보니까 글쎄요, 버전 일보다 뭐 확연하게 개선되었다는 느낌은 사실 별로 없었어요. 네, 비슷한 수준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Baseus 육십오 와트 GaN 충전기 버전 일 같은 경우는 구입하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. 현재 충전기가 없으신 분들은 뭐 당연히 버전 이 구입하시면 되고, 이 버전 일이 있으시다면 굳이 버전 이로 업그레이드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. 아, 물론 뭐 삼성 pps 사십오 와트 충전이 필요하신 상황이라면 버전 이로 가셔야겠죠. 아, 벌써 이 제품을 판매하는 업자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, 아, 제가 도매 사이트 가격을 둘러보니까 오십 개 이상 구입하면 개당 만 구천 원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뭐 업자들이야 네고를 하면 더 저렴하게도 가능하니까 소매는 말씀드린 이만 이천 원 수준이고요. 그러니까 너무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. 이 큐텐이나 이런 데 보면 가끔 쿠폰 나올 때가 있고 하니까 타이밍 맞춰가지고 적정 가격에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 Baseus gan 육십오 와트 충전기는 일단 작아서 네, 휴대하기는 좋은데 어, 가격도 뭐 적당한 듯 하고, 다만 중국 제품이라서 십일자 플러그죠, 모양이. 그래서 돼지코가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어요. 가끔 변환 플러그 포함인가요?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그건 구입하시는 그 스토어의 옵션에 따라 다르겠죠. 저는 업자 아니고요. 네. 어, 이 영상도 이제 협찬 광고 이런 거 아닙니다. 물론 이 영상으로 광고 효과를 보는 업자는 분명 있을 겁니다. 당연히 베이스어스는 광고 효과를 볼 거고, 아무튼 제가 중국에 있다 보니까 이 도매 가격 알아보고 뭐 수량 네고치고 해서 공구 같은 거 아주 쉽게 진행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아, 그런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네, 저는 그런 거는 안 하는 걸로. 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